어? 뭔데? 아, 끼어들어줬더라, 씨. 써있다, 이거.
자신호시, 자신호시, 야, 야.
밟아봐. <laughs> 밟아.
대기질에서. 그러니까 공항 가는 길이 쉽지 않나, 맞지?
응.
쉬운 편인 거다, 이가.
쭉 가는 게 많다.
그냥 쭉쭉 달리기만 하면 돼서.
응. 밟아봐. <laughs> 밟아.
대기질에서. <laughs> 여기 세게 달려도 되는 구간 아이가?
맞다.
1차선이라서. 1차선이다, 아이가.
응. 근데 이런 국도는 그런 거 없지. 근데 약간 암묵적인 약간 그런 거지.
그런 거지. 그런 법은 없지, 그냥 고속도로도 그런 건 없다, 아이가.
아. 응. 아니다, 고속도로는 있다.
책에서는 배울 수 있나, 그게 나와 있나, 그거는.
고속도로는 그거 그러면은 신고 나갈걸?
아, 빨리 안 가면 1차선 타는데.
어.
난 그냥 다 암묵적인 그런 건 줄 알았다.
아니다, 고속도로는 그런 거 있다.
고속도로도 약간 그게 매너 같은 거 알겠지?
응.
안 급하면 빨리 비켜주고 2차선으로 빨리 달리게.
응. 응. 그러나 혹시 모르기 때문에 또. 뭐 할 때 유턴인데?
여기가 유턴인 것 같은데?
응. 뭐 할 때 유턴이고 이거 아이가.
이거 할 때 아이가.
그거 써있다, 이가.
자신호시, 자신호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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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호시.
자, 신호시.
얘 따라가면 될 것 같은데?
응. 얘도 유턴 아이가 거 맞지?
야, 근데 방금 니 밟을 거였었지, 브레이크.
아, 근데 그때 이거 본다고 약간, 조금, 약간,
내 지금 좀 약간 무서웠디, 진짜. 저는 다급한 소리 들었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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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어.
야, 그래, 니가, 그러니까, 아니, 니가 약간 집중도가 좋은 건가?
이러니까 조심해야 된대. 응.
뭐 하나 빠지면은 이 분산이 안 되는 거 아이가?
맞다, 맞다, 약간.
우선은 이걸 내가 멈춰야 된다는 걸 인지하면서 이걸 봐야 되잖아.
아, 씨.
근데 약간 여기에 빠져있더라니까.
응.
그리고 니 이거 보면은 신호 바뀌어도 안 가고 가만히 있더라니까. 그래서 내가 가라 이런다, 아이가.
조심해야 된다, 그니까.
그러니까 내비에 너무 집중하지 말아야.
응.
그냥 길을 니가 잃더라도 있다, 아이가.
그래.
내비는 다시 안내해 줄 거거든. 그러니까 길은 다 이어져 있다 생각해라. 그러니까 뺑뺑 돌더라도 있다, 아이가.
그래.
이 앞을 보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
그래. 맞다.
니 좀 그런 것 같네.
맞다, 맞다. 응.
아까 우리 갈 때도 니 한번 신호 바뀌어서 가야 돼.
앞을 잘 안 본대.
차들이 가고 있는데 니 안 보고, 안 보고 이거 보고 있더라니까?
또 박을 뻔했네, 미친. 아슬아슬했네.
아니, 그래도 공간 꽤 있을 거야.
응. 알고 보면. 얘 놀린 거야.
응, 가자. 누구 쟤?
응.
그런 거 신경 쓰지 마라. 안 박았으면.
유턴 맞자. 유턴하면 되나, 근데?
그냥 쟤는 절로 가는 거고,
응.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그래, 쟤 따라가면 된다 했는데 큰일 날 뻔했네.
어.
아니다. 그래, 우리는 우리 갈 길 가야 된다, 야.
<laughs> 어.
그래, 그러니까 이런 생각, 우리 지금 약간 그거에서 그렇다, 지금.
그니까, 이런 거 조심해야 된다. 어.
<laughs>
응, 미쳤다. 아휴.
잠시 마음을,
응.
지나친 것 같지 않나, 유턴? 맞게 갔나?
300m 앞에서 명지 본정호 신도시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맞게 가나?
우회전? 아, 미치겠네.
야, 길 잘못 들어온 것 같다, 우리.
응. 이씨, 그럼 가보자, 일단.
아, 그래, 가라.
지금 불안해갖고 안 되겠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저울로 가야 된다, 씨.
그래서,
응.
국제신도시?
야, 지금 우회전 못 가나?
국제신도시?
여기였지. 아니다, 가면 된다 또. 야, 여기서 우회전 일로 가는 거야, 이거?
맞다, 맞는데.
맞지? 아씨, 여기서 지금 가면 되는데. 끼워주면 갈 수 있는데, 씨.
차들이 많다.
안 끼워주겠지? 그냥 가야겠다.
아까 유턴 우리 놓쳤지? 유턴 하는데, 어.
응, 그런 거 같다. 아, 밑에 그 땅에 표시된 그런 거 있다, 아이가.
응.
그런 걸 좀 봐야겠다. 일단은 가봅시다. 가면 또 나오겠지, 뭐.
응. 국제신도시를 들어올 줄이야? <laughs>
아씨, 저리로 가면 되는데, 아씨.
뭐 어떻게 가야 돼? 우리가 지금 여기지?
응. 그래서 원래는 이러면 좀 더 가야 되는 건데.
응.
일단은, 응, 가야지.
선생님 바로 앞 아이가?
응. 여기 아님?
아, 저긴가 보다. 저렇게 보는가?
여기.
잠시 후 유턴입니다.
여기 맞는 거 같아.
전방에 신호 과속 위험 구간이 있습니다.
뭐 할 때 유턴이냐?
70km 이하로 서행하십시오.
응? 그 자신옷이 아니겠나?
야, 유턴이 근데 어딘데?
야야야, 여기 아이가?
아씨, 일단 가자.
어허?
<laughs> 아씨.
여기가
어디야, 여기?
아닌가? 300m면 이미 지났어.
어, 일단 가자.
유턴 안 된다. 지금 유턴 안 된다고 나왔어.
전방에 이동 차량 구간이 있습니다. 70km 이하로 서행하십시오.
야, 우리 그때 유턴을 해야지만 돌아갈 수 있거든.
아씨, 또 가갖고 유턴해야 된다.
이러다 창원 가겠는데?
응, 맞다.
어. 근데 유턴 구간이 안 나온다, 지금.
어디로 와서 미치. 응. 일단은 가야 돼, 1km.
응.
여기 있네.
잠시 후 유턴입니다.
저로 가야 될 것 같다.
맞네.
그리고 지금 유턴하면 되는 것 같은데.
뭐야, 야, 뭐 할 때 자, 보행 신호시.
자, 신호시, 아이. 어. 지금 했으면 된대, 지금.
응.
그거.
아이씨, 할 수 없다.
어. 아니야, 보행 신호면은 지금 초록불 바뀌면 하면 되는 거야, 아이가.
진짜 우리 알잖아, 근데.
바뀌면.
응.
야, 여긴 나 정말 새로운 길이다.
나도. 어? 뭔데? 뭔데? 뭔데, 야.
졸라 가감하네, 맞지?
이 뭐지? 우리 신호 봐야 된다고. 신호 안 보이잖아. 씨.
졸라 개 가감하네.
어. 우리 너무 이 뒤에 서 있었는 것 같다. 어, 야, 지금 가도 되는데?
앞에서. 어.
진짜. 응, 가자. 아, 저 오토바이.
저 오토바이 조심해라. 어. 아, 졸라 웃기네, 저 버스.
아이씨.
됐다, 됐다. 다시 돌아가고 있다.
응.
응. 아, 근데 밤이 진짜, 어.
맞아. 미치겠다네, 지금. 아, 씨.
아니, 괜찮다. 어쨌든 살아 돌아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아, 끼어들어줄 거라, 씨.
여긴데?
응, 잠깐만.
응. 야야, 어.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이것도 여기 아니가, 우리.
정신이 하나도 없다.
이것도 이쪽 아이가.
응?
우리 차선.
모르겠다. 아씨, 맞네. 아, 아니. 아, 그런 것 같은데. 가다가 가자, 그러면. 넘어가자. 아이씨, 오른쪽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오른쪽 가야 되는데.
제발.
한번 켜봐봐, 지금이라도.
미쳐봐. 떠주겠나?
어. 해봐봐, 혹시 모른다 해봐.
너도 우리 그 붙여놨으니까, 맞지?
울고 있어라면서, 어.
아니다. 일단은 가면 되는 것 같은데.
가면 되나?
응. 아, 맞네. 일단은 쭉 가면 되네.
맞네, 맞네, 어.
어? 뭔데?
이 새끼 우리 차 뒤에 딱지 보고 지금 우리 노는 거 아니지?
아씨. 아씨. <laughs>
<laughs> 뒤에 딱지 보고 뒤에서 와가지고 핑 이러면서.
야, 이거 하단 아이가, 맞지? 아, 드디어.
맞다, 하단 맞다.
드디어 우리가 들어왔다. 아, 미치겠다, 진짜. 드디어 우리가 들어왔어.
약간 돌아오긴 했네, 맞지?
응.
왜,
버스 전용 차선 구간이 있습니다.
저 새끼가 들어오나?
전방에 주정차 단속 장비가 있습니다.
어?
들어온지 안 오는지 모르겠다.
야, 들어오고 있, 뭔데, 그래, 무섭게.
몰라, 씨, 뭔데. 좀 빨리 가자, 아!
어? 야, 야, 어.
이씨.
이 새끼는 우리
짜증나네, 진짜. 뭔데? 왜 들어온다고 해놓고 왜 안 들어오냐고.
우리 개웃기게 놀리는 거 아이가?
전방에 주정차 단속 장비가 있습니다.
빨리 가자, 그냥. 이거 지하철 가고 이렇게.
야, 야. 어, 가가. 그래, 이렇게, 그래. 저럴 땐 그냥 빨리 지나가는 게 맞는 것 같다.
아, 뭔데? 그냥 근데 방버스 왼쪽 탔다, 아이가.
어.
근데 왜 갑자기 또 끄고 안 들어오냐고.
근데 다시 또 켰다, 우리 이렇게 달릴라 할 때.
아니다.
어, 켜고 들어오려고 했었, 어, 그니까 키긴 켰었다. 우리 지금 막 달릴 때.
내가 초보 애가 판단을 못 내린 건가?
나름 배려했을 수도 있는 거, 나름 그래, 배려했을 수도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기다렸던 건가? 알고 보면은.
농락했다고, 맞지?
아니, 근데 버스도 빨리 들어오려고 하면 빨리 들어오는 거 맞자.
근데 버스는 좀 차체가 기니까 조심스러운 거 같아, 좀.
안 들어오고.
전방에 주정차 단속 장비가 있습니다.
아, 그런가?